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기는 백제 꾸지뽕 농장입니다. 연일 계속되는 장마와 비 때문에 곳곳에 비 피해가 상당히 심한 걸로 알고 있는데, 다행히 백제 꾸지뽕 농장은 큰 피해 없이 잘 버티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오랜만에 햇빛도 비춰주고 해서 농장 상태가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한번 나와서 우리 꾸지뽕 열매가 얼마나 잘 자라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. 꾸지뽕 열매들이 나날이 커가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. 하루하루 조금씩 조금씩 커가고 있는데, 이제 9월 초 정도 되면 수확을 시작하게 되는데, 꾸지뽕 나무에 꾸지뽕 열매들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평년보다 더 금년에 열매가 더 큰 것 같아요. 이 금년에 장마 때문에 엄청난 피해를 보고 있는데, 그나마 농장에 나와서 꾸지뽕 열매 자라는 모습을 보니까 조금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.